우리는 신입생 여러분, 우리 소방안전설비과에서는 건물에서 사람들이 쾌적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각종 시설을 설계하고 시공 및 유지관리하는 분야를 배웁니다. 인간의 삶의 질이 향상됨에 따라 편리함과 안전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으며, 이에 건축설비 및 소방안전설비 분야의 중요성이 크게 증대되고 있습니다. 다른 대학의 유사학과와 비교하여 우리 학과의 주된 특징을 간략히 설명하면, 먼저 우리 학과는 건물의 화재 안전을 위한 소방설비와 편의를 위한 건축설비를 함께 배웁니다. 우리 학과에 입학하면 개개인의 적성과 흥미에 따라 진로 분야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매우 넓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서울과 경기 서남부 지역에서 소방공무원 특별 경력 경쟁 채용 자격을 주는 몇 안 되는 학과입니다. 세 번째로 취업이 아주 잘 되는 학과입니다. 마지막으로 학생과 교수님들 사이에 정이 넘치고 화목한 학과입니다.
취업이 잘 된다고 하셨는데 소방안전설비과를 졸업하게 되면 어떤 회사나 어떤 분야로 취직을 하게 되는지 설명해 주세요.
아, 우리 소방안전설비과는 이천십구 학년 취업률이 약 구십 퍼센트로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대림대학교 내에서 전체 학과 중에 취업률이 일 위를 달성하였으며 이 정도 수치라면 취업을 희망을 하는 학생들이라면 대부분 다 취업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과의 진로 분야는 크게 건축설비 분야와 소방설비 분야로 구분이 되고 다시 설계, 시공 및 유지관리 분야로 세분화될 수 있습니다. 건축설비 분야는 스마트하고 친환경적이며 에너지 절약적인 시스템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증가함에 따라 관련 전문가들이 많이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소방설비 분야는 국민 모두가 안전에 대한 의식이 요즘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크고 작은 화재 및 안전사고의 발생으로 수년 전부터 우리나라에서는 지속적으로 사회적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저희과 졸업생들이 소방설비 엔지니어뿐만 아니라 소방공무원으로도 많이 진출을 해서 사회적 활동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소방안전설비과를 졸업하게 되면 소방공무원 특채에 지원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우리 과는 소방청에서 지정한 소방 관련 학과로 우리 과를 졸업하는 학생들에게는 소방공무원 특별 경력경쟁 채용 시험 자격이 주어집니다. 즉 공채와 특채를 모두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서 소방공무원 합격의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울러 공채 시험 과목이 필수 과목인 세 과목, 국어, 한국사, 영어 이렇게 세 과목에 소방학개론, 소방관계법규 등 여섯 개의 선택 과목 중 두 개의 교과목을 선택하여 총 다섯 개의 교과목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과를 졸업하여 주어지는 특채라고 불리우는 특별 경력 경쟁 채용 시험 과목은 세 과목으로 국어, 소방학개론, 소방관계법규 등 세 개의 교과목을 시험 보게 되므로 소방공무원 가능성이 더욱 높아질 수 있겠죠. 영어에 다소 자신이 없는 친구들이라면 더욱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많은 지원!